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알림이입니다. 속보입니다. 오늘은 유월과 칠월에 신청하는 정부지원금인 자산형성 지원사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인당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을 지급하는 정부지원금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저소득 취약계층 분들에게 지급하며 일정 조건도 갖춰야 지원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일 인당 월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을 지급하는 정부지원금, 각각 지원 대상 및 지급금액, 신청기간과 신청 방법 등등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바로 정부의 자산형성 지원 사업인 희망저축계좌입니다. 먼저 희망저축계좌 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희망저축계좌의 지원 대상으로는 일하는 생계의료급여 수급 가구 중 소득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 사십 퍼센트 이하 가구가 지원 대상이며, 지원금액으로는 삼 년 동안 본인이 매월 저축해야 하며, 본인이 십만 원 저축하면 정부에서 지원금을 삼십만 원을 추가 적립해주며 삼 년 만기 시 본인 저축액 삼백육십만 원과 정부 지원금 천팔십만 원을 더해 만기 시 최대 천사백사십만 원 플러스 이자를 지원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중요사항으로 통장 가입기간 동안 삼 년간 근로를 계속 유지해야 하며 삼 년 후에 생계급여, 의료급여 수급자에서 탈수급을 해야 하는 조건으로 만기 지급금액이 지급된다는 부분. 이 부분 중요하니 중요사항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정부의 자산형성 지원 사업인 희망저축계좌 이입니다. 희망저축계좌 이 지원 대상으로는 소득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로 주거급여, 교육급여 수급자, 차상위계층 가구가 지원 대상이며, 지원금액으로는 본인이 매월 십만 원 저축 시에 정부 지원금 십만 원을 추가로 지급하며 삼 년 만기 시 본인 저축액 삼백육십만 원과 정부 지원금 삼백육십만 원을 일 대일로 매칭해 삼 년 만기 시 최대 칠백이십만 원 플러스 이자를 지급받습니다. 여기도 중요사항이 있습니다. 중요사항으로는 근로활동을 지속하면서 교육 및 사례관리 이수와 지원금 사용 용도 증빙 시에 정부 지원금이 월 십만 원 추가로 적립돼 삼 년 만기 시 칠백이십만 원과 이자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 중요하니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신청기간으로는 희망저축계좌 일은 유월 이일부터 십삼일까지 신청하시면 되며, 희망저축계좌 이는 칠월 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신청하시면 되며, 신청 방법으로는 주소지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유월과 칠월에 신청하는 정부지원금인 자산형성 지원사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최대 천사백사십만 원을 지급하며 차상위계층 최대 칠백이십만 원을 현금 지급 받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탈수급하는 조건이므로 유의사항 잘 확인하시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